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일일 온가족 새벽기도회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오백오십 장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서 삼백삼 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누리게 되어질 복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백성이 보여줘야 할 마땅한 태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축복을 받기 위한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 순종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다양하게 축복하시는 내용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평화의 길로, 축복의 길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월달 온가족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으로 누리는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복을 추구해서 그릇이나 문양이나 옷 등에 복자를 새겨 화를 면하고 복이 임할 것을 간구했습니다. 사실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사람의 관심이 복받는 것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그러나 참된 복이 어디서 오고 누가 그 복을 누리는지 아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통치자로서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지요. 하나님은 복을 명하시고 내리십니다. 복조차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참된 복은 인간의 행위나 노력 이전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따라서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총에 더욱 매달리는 거지요. 복을 많이 받기 위해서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탐욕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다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뿐이지요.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으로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복과 선물을 주고 싶어 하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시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됩니다. 어떤 환경이나 어떤 분야에서든 결실을 맺게 되어지지요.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아주 치열한 인생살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고 받은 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기회를 얻게 되어집니다. 나 자신만을 누리는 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와 같은 복을 마땅히 사모하고 이 복을 받아 누림으로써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증거해야지 됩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복을 누려야지 되는 거지요. 하나님께 복을 받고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복을 주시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지 됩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지 되는 거지요. 복을 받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이지요. 먼저 말씀을 들어야지 됩니다. 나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지 말고 세상의 기준이나 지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도록 주의 깊게 들어야지 된다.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고 깨달은 바를 나의 삶에 올바로 적용하는 모든 노력이 말씀을 듣는 것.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 주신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겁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나의 삶에 열매가 드러나도록 해야지 되는 거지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사람들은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복을 선물로 주시고 이 복을 누리도록 하는 거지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수많은 복을 준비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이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 복된 삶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으로 화답하는 이 인생에게 보장되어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고 힘차게 이월 달을 시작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시기를 원하신다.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이월 달이 시작되어졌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듣고 깨달은 바를 나의 삶 속에 적용해서 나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드러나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이월 한 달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월 온 가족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찬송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곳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찬양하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 임재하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이월 한 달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과 영광으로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창조자로서, 통치자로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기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좋은 것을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드리는 기회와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맺어져서 이월을 시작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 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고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월 한 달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복 다 받고 누리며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은총 안에서 이월을 믿음으로 출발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와주시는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케 하여 주옵소서. 복을 받기 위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마땅한 반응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다양한 복을 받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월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으로 누리는 복을 받는 한 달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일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냈고 또 이월을 맞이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의 순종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다 받고 누릴 수 있도록, 그래서 다시 한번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복을 이제 누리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이 누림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내 생활의 중심 기준이 되어질 수 있도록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월 한 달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지산교회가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옵소서 신앙의 표어를 가지고 달려가는데 회복의 은혜, 회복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월 한 달 사랑의 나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나눔 운동을 통해서 사랑을 나누고 실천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 학교, 겨울 방학이 되어지는데 겨울 성경학교 하나님 은혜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사랑이 잘 전달되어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어지고 백신 치료제가 잘 보급되어지고 적용케 되어져서 일상생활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승리할 뿐만 아니라 이월 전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월 한 달도 하나님의 허락하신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성령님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은총을 기억하는 가운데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복들, 복을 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순종의 결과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신 복을 받고 이 복을 누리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복을 누릴 때마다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사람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이 삶의 기준이 되어지도록 말씀을 듣는 사람들, 말씀의 의미를 깨닫는 사람들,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덧 이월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승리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마음껏 증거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져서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회복의 은혜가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학교, 겨울 성경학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준비합니다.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푸른동산 지산교회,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교회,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 교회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로 가득 찬 교회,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우리 목회자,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어린아이로부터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발걸음, 믿음의 발걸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